만약 잘못된 한 걸음이 육십 세 이후 당신의 독립성을 앗아갈 수 있다면 어떨까요? 사실 오십 세 이상의 대부분 남성은 근육을 너무 빨리 잃어서 일상적인 행동들, 일어서기, 장보기, 고르지 않은 지형에서 균형 유지하기와 같은 이 위험해집니다. 낙상은 노년층에서 부상의 가장 큰 원인이며 약해진 다리가 그 이유입니다. 하지만 저는 육십오 세인 제가 강하고 안정적이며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 의지하는 세 가지 강력한 동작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중 하나는 거의 모든 사람이 잊어버린 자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의학적으로 근감소증이라고 불리는 근육량 손실은 우리가 맞서 싸우지 않는 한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남성은 오십 세에서 칠십 세 사이에 다리 근력의 거의 삼분의 일을 잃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이 더 느려지고 약해지고 불안정하다고 느끼는 이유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해결책이 헬스장에서 몇 시간을 보내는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무거운 역기나 복잡한 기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나이가 빼앗으려 하는 바로 그 힘을 되찾아주는 간단하고 기능적인 동작들입니다. 이 비디오가 바로 그 내용입니다. 저는 육십오 세인 제가 다리를 강력하게, 코어를 단단하게, 그리고 균형 감각을 날카롭게 유지하기 위해 개인적으로 의지하는 세 가지 운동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이 동작들은 어떤 장비도 필요하지 않고 집에서 바로 할 수 있으며 오십 세 이상 남성에게 안전합니다. 각각은 나이가 들면서 불안정성과 낙상을 유발하는 특정 약점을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운동, 잊혀진 자세, 은 올해 당신의 루틴에 추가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일. 의자 스쿼트. 의자 스쿼트는 단순한 운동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당신이 매일 수십 번 수행하는 정확한 움직임 패턴입니다. 소파에서 일어나기, 식탁에서 서기, 침대에서 일어나기, 이 모든 것이 이 기본적인 기술에 달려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허벅지와 엉덩이가 약해져서 이 간단한 동작조차 무겁게 느껴집니다. 많은 남성이 결국 손으로 밀거나 팔걸이에 의지하게 되는데 이는 독립성을 잃었다는 분명한 경고 신호입니다. 이 동작은 당신의 대퇴사두근, 햄스트링, 둔근을 직접적으로 강화하고 심지어 코어까지 사용하여 자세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합니다. 연구는 하체 근력이 육십 세 이후 독립성의 가장 중요한 예측 변수임을 일관되게 보여줍니다. 의자 스쿼트를 연습함으로써 당신은 근육을 단순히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도록 훈련시킵니다.
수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을 평평하게 놓고 어깨 너비로 벌린 채 튼튼한 의자에 똑바로 앉으세요. 균형을 위해 팔을 가슴 위로 교차시키거나 앞으로 뻗으세요. 약간 앞으로 기울이고 발뒤꿈치로 밀어 올리며 손을 사용하지 않고 일어서세요. 위에서 잠시 멈춘 다음 통제하면서 천천히 다시 앉으세요. 초보자는 팔십 회 반복으로 이 세트부터 시작하세요. 너무 쉽다고 느껴진다면 완전히 앉지 않고 의자 위에서 잠시 멈췄다가 다시 일어서 보세요. 이 추가된 멈춤 동작은 훨씬 더 큰 힘과 통제력을 길러줍니다. 안전수칙. 무릎을 발끝과 일직선으로 유지하고 안쪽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하세요. 무릎이 예민하다면 근력이 향상될 때까지 관절에 가해지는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해 더 높은 의자를 사용하세요. 운동 이. Step-up. Step-up은 가장 기능적인 운동 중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많은 남성들이 나이가 들면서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계단 오르기 동작을 그대로 따라 하기 때문입니다. 약한 다리, 좋지 않은 균형 감각, 그리고 관절 경직은 종종 모든 계단을 도전 과제 또는 심지어 위험으로 만듭니다. 하지만 step-up을 연습하면 인생이 당신을 어디로 이끌든 자신감을 가지고 움직이는 데 필요한 한쪽 다리 근력과 안정성을 기를 수 있습니다. 이 운동은 당신의 대퇴사두근, 둔근, 종아리를 목표로 하면서 동시에 매 걸음마다 코어와 엉덩이가 안정화되도록 합니다. 근육을 부자연스럽게 고립시키는 헬스장의 기계와 달리 step-up은 실생활처럼 몸을 하나의 시스템으로 훈련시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한 번에 한쪽 다리를 강화하는 것이 낙상 예방에 특히 효과적인데 대부분의 사고는 체중이 고르지 않게 분산될 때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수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낮은 계단, 튼튼한 벤치 또는 집의 가장 낮은 계단과 같이 안정적인 표면을 찾으세요. 발을 엉덩이 너비로 벌리고 똑바로 서세요. 오른발을 표면에 완전히 올리고 발 뒤꿈치로 밀어 올리며 오른쪽 다리가 곧게 펴지고 똑바로 설 때까지 올라서세요. 통제하면서 천천히 다시 내려온 다음 다른 쪽 다리로 반복하세요. 초보자는 다리당 팔십 회 반복으로 이 세트부터 시작하세요. 더 많은 도전을 원한다면 높이를 약간 높이거나 내려오기 전에 상단 자세에서 이, 삼 초간 유지하세요. 안전수칙, 항상 발 전체를 계단에 올리고 뒤따라오는 다리로 밀어 올리지 마세요. 균형이 문제라면 더 안정감을 느낄 때까지 벽이나 난간 근처에 서서 지지하세요. 운동 삼.
기마 자세 유지. 기마 자세는 힘, 지구력, 균형 감각을 기초부터 기르기 위해 수세기 동안 사용되어 온 고대 무술 자세입니다. 오십 세 이상 남성에게는 가장 저평가된 운동 중 하나인데 주요 근육뿐만 아니라 몸의 안정화 능력까지 훈련시키기 때문입니다. 이 자세를 유지하는 것은 허벅지, 엉덩이, 코어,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약해지기 쉬운 무릎과 발목 주변의 작은 안정화 근육들을 단련시킵니다. 이것이 왜 중요할까요? 낙상은 단순히 큰 근육이 약해서 발생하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몸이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충분히 빠르게 반응하지 못할 때 발생합니다. 기마 자세는 이러한 숨겨진 안정성을 개발하도록 강제하여 모든 걸음에 자신감을 회복시켜줍니다. 등척성 운동, isometric holds에 대한 연구는 관절 건강, 근육 지구력, 전반적인 협응력을 향상시킨다는 것을 보여주는데 이 모든 것이 독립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발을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리고 발끝을 약간 바깥쪽으로 향하게 하여 서세요. 무릎을 구부리고 보이지 않는 의자에 앉는 것처럼 엉덩이를 낮추고 가슴을 들어 올린 채 등을 곧게 유지하세요. 팔은 앞으로 뻗거나 허벅지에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 발에 체중을 고르게 분산시킨 채 자세를 유지하세요. 초보자는 십오, 이십 초부터 시작하여 일 분까지 늘려가세요. 도전을 늘리려면 작은 펄스 동작을 시도하거나 가벼운 무게를 가슴 높이에서 들고 유지하세요. 안전수칙, 무릎을 발끝과 일직선으로 유지하고 안쪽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하세요. 허리 아래쪽에 통증을 느낀다면 코어를 조이고 근력이 향상될 때까지 깊이를 줄이세요. 이 운동들이 도움이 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그렇게 하면 오십 세 이상 남성을 위해 고안된 더 강력한 루틴을 계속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알림벨 아이콘을 눌러서 앞으로 몇 년간 당신을 강하고 독립적으로 유지시켜줄 다음 동작을 놓치지 마세요. 이 세 가지 간단한 동작, 의자 스쿼트, 스텝업, 그리고 기마 자세, 은 나이가 들면서 오는 근육 손실과 균형 감각 저하에 직접적으로 맞서 싸웁니다. 각각은 당신이 매일 사용하는 기술을 훈련시킵니다. 일어서기, 계단 오르기, 그리고 몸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헬스장이나 무거운 장비가 필요 없으며 의자 하나, 계단, 그리고 몇 분의 집중이면 됩니다. 꾸준히 하면 이 운동들은 더 강한 다리, 더 나은 자세, 그리고 낙상에 대한 두려움 없이 움직일 수 있는 자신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완벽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꾸준히 참여하여 미래에 당신이 고마워할 독립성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함을 기억하세요. 이 세 가지 운동 중 어떤 것이 당신의 일상생활에 가장 유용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비디오에서 가치를 찾으셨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며 알림을 설정하여 새로운 루틴을 놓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오십 세 이후에도 강하고 안정적이며 독립적으로 지내고 싶은 친구나 가족과 이 비디오를 공유하는 것을 고려해 보세요.